안녕하세요. 한국심리교육원 성심리 전문가 김경미입니다. 오늘의 주제인 남자의 성트라우마와 여자의 성트라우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자든 여자든 살아가다 보면 자신이 원치 않는 환경에서 성트라우마 혹은 섹스 트라우마가 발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트라우마가 없어도 남자와 여자는 성에 대한 왜곡된 인식을 갖고 살아가는데, 여기에 성트라우마 또는 섹스 트라우마가 있다면 남자와 여자의 성은 정도가 없이 완전히 극단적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때 남자의 성트라우마와 여자의 성트라우마는 본질적으로 다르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먼저 여자의 성트라우마는 마음의 트라우마입니다. 즉 마음의 상처로 기억되고 느껴지면서 작용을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트라우마와 관련된 기억을 떠올리면 마음이 너무나도 힘들어지면서 섹스에 대해서 완전히 거부를 해버린다던가 아니면은 오히려 과도하게 섹스를 하게 되는 그런 극단적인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섹스에 대해 여성이 완전히 거부를 해도 마음은 너무 고통스럽고 과도하게 섹스를 해도 마음은 여전히 매우 고통스럽습니다. 너무 큰 상처가 작용을 하다 보니까 이상성욕이 발생을 해서 섹스를 하기는 했지만 원래 여자가 원했던 것은 그 섹스가 아니라 상처의 회복이자 마음의 행복이었기 때문이에요. 자, 그렇다면 남자는 이러한 여자의 성트라우마와 다를까? 언뜻 나타나는 현상으로 보기에는 비슷해 보일 때도 있지만 근본적인 작용은 완전히 다릅니다. 남자의 성트라우마는 마음의 트라우마가 아니라 성마음의 성트라우마이기 때문이에요. 여자는 성적인 트라우마가 발생했을 때 성마음의 성습관에 이 사실적인 정보가 만들어지기는 하지만 그것은 오로지 사실과 관련된 사실 정보가 습관으로 만들어지는 것이지 거기에 성마음의 성감정, 감정이 기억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 말이 무슨 뜻이냐면은 앞으로 그 여자는 자신도 모르게 그 자신이 겪었던 그 성트라우마에 대해서 익숙한 상태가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나 이것이 성마음의 성상처로 만들어지지는 않기 때문에 그 사건에 의해서 발생하는 고통은 오로지 마음에서 느껴지는 마음의 상처로만 남을 뿐입니다. 자, 그런데 남자는 성트라우마가 발생하게 되면 성마음에서 사실에 대한 성습관이 만들어지는 것은 물론이고 그 사실과 함께 성감정인 성상처가 만들어집니다. 이 성상처에 주목을 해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clears throat> 성기억된 성상처가 앞으로 움직일 때마다, 남자의 성마음에서 움직일 때마다 그 성상처에 의해서 신체와 마음에, 몸과 마음에 마이너스 성에너지가 공급되는 것, 즉 데미지가 입혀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데미지가 영향을 미쳐서 남자의 몸과 마음은 악순환에 들어가게 되는데 정작 그것을 마음에서는 긍정적인 것, 즐거운 것으로 자각이 됩니다. 그래서 남자는 성상처의 마이너스 성에너지를 직접 느끼지 못하고 이것을 온전히 마음에서 즐거움으로만 자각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남자는 어지간해서 마음으로 이 성트라우마의 괴로움을 잘 느끼지는 못합니다. 예를 들어서 남자와 여자 모두가 비슷한 성범죄 상황을 겪었다면 여자는 그것이 마음에서 아주 끔찍한 사건으로 기억이 되지만 남자는 좀 그다지 대수롭지 않거나 오히려 좀 싫지는 않았던 뭔가 좀 야릇했던 그런 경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예전에 어떤 사건이 기사화된 적이 있었어요. 대학을 다니던 하숙생, 남자 하숙생이 이 하숙집에서 낮잠을 자고 있었는데 이상한 느낌이 들어서 잠에서 깬 거예요. 그런데 딱 깨고 보니까 하숙집 아주머니가 자신의 이제 성기를 애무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면 당연히 깜짝 놀라죠. 이 자신보다 나이도 2배 이상 많고 어떤 섹시한 여성과는 거리가 먼 풍채도 좋은 전형적인 그런 아주머니가 자신에게 성범죄를 저지르고 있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여자들 같았으면은 그런 상황에서 엄청난 공포와 혐오감, 수치심, 불쾌감 등 마음에서 강력한 상처가 발생하여 느껴지게 됩니다. 그러면 감각기관의 자극이 좋게 느껴지지도 않지만 그것을 느낄 새조차 없어요. 완전히 비상사태인 것이죠. 그래서 여자들에게는 이와 같은 상황이 엄청난 성범죄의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 남자의 경우에는, 그 남학생의 경우에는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기분이 좀 불쾌하고 더럽기는 좀 했지만 느낌이 좋았고 감각기관에 느껴지는 그 느낌이 좋았고 묘하게 짜릿해서 더 흥분이 됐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좀 기대가 된다. 라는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이것은 그 남학생이 변태적인 성향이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일단 남자는 기본적으로 이 성의 작용에 마음의 상처, 감정이 결합되지 않고 성과 감정이 결합되지 않는 이유는 이 남자에게 인식되는 성정보가 마음의 상처를 만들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로지 감각기관이 자극될 때 그 순간만 그 긍정적인 기분을 느끼고 끝이 나요. 그러나 이때 반드시 성마음에서는 그 성상처가 만들어지는데 그 성상처는 실제로 몸과 마음에 마이너스 데미지를 입히지만 의식으로 자각될 때는 긍정적인 것으로 자각되고 느껴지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피해자예요. 분명히 남자도 이 성에 대한 피해를 입은 것이 분명히 맞는데 자신의 의식으로는 피해에 대한 상처가 자각되지 않기 때문에 자기가 피해를 입었다고 생각을 잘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 남성은 성범죄를 당한 여성의 괴로움이 어느 정도의 크기인지 관념, 사실적인 생각으로는 가늠은 돼요. 당연히 고통스럽겠지. 하지만 그게 감정적으로는 잘 와닿지 못합니다. 그 이유가 남성이 잘못돼서 그런 게 아니에요. 뭔가 비윤리적이고 도덕적이지 못하고 그래서 그런 것이 아니라 이 남성에게는 성트라우마가 마음의 상처로 남지 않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성범죄가 컨셉인 어떤 AV, 그런 성범죄물이 많이 있어요. 그런 컨셉을 가진 AV를 보게 된다면 남자분들은 자신의 취향이 아니라고 이거 별로네 하면서 그냥 걸러버리거나 그냥 픽션일 뿐이라며 이렇게 연출된 것일 뿐이라면서 즐겁게 시청을 합니다. 그런데 여자는 그것이 아무리 픽션일지라도 실제 성범죄 상황을 목격하는 것과 같이 엄청난 거부감을 갖거나 등장하는 여자 배우에 공감을 해서 굉장히 힘들어지게 됩니다. 이것은 여자가 섹스에 마음의 감정이 결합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간혹 상처와 성욕이 매우 큰 여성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런 강제적인 성범죄에 대한 성정보가 익숙한 여성인 경우에는 자신을 거기에 대입을 해서 성적 만족감을 갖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런 여성들조차도 그 성적 만족감 이후에는 또다시 그와 비례하는 마음의 상처가 증가를 하게 돼요. 자, 그런데 남성의 경우에도 성트라우마로 인하여 괴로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없는 게 아니에요. 왜냐? 이것은 성트라우마로 마음의 상처가 만들어져서가 아니라 성트라우마로 인하여 이후에 지속적인 성기능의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남성의 성상처는 몸과 마음에 마이너스의 성에너지를 공급을 하면서 결국 마음에도 심리에도 심리 문제를 발생시키지만, 스트레스를 증가시키고 심리 문제를 발생시키지만 몸의 성기능 장애를 유발합니다. 그래서 크게 이슈가 되는 그런 성트라우마가 없는 남성도 나이가 들어가면서 내가 성을 인식하는 그런 성정보들이 많아질수록 그에 대한 성상처에 의해서 점점 성기능이 떨어지는 거예요. 나빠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상 남성이 나이가 들어서 발기력이 약화된다. 그것이 노화 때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만큼 살아오면서 성기억된 성상처가 많기 때문에 그에 대한 데미지로 성기능이 저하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만약 알고 있는 성정보도 별로 없고 그리고 성상처도 별로 없었던 어린 시절, 남자의 어린 시절에 섹스와 관련해서 엄청난 사건을 한번 겪었어요. 그렇게 되면은 남자는 이것을 마음의 상처로 기억하지는 않지만 한순간 성마음에 엄청난 크기의 이 성상처가 강력히 발생을 하면서 그 마이너스 성에너지가 남자의 신체와 마음에 즉각적으로 엄청난 데미지를 미칩니다. 즉 이것은 남자가 인생을 통틀어서 받게 될 모든 성상처를 한순간에 받게 된 사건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것이 그렇게 되면 이것이 마음에서는 알 수 없는 욕구를 발생시키면서, 왜? 이 욕구라는 것은 내가 마이너스 되는 거, 상실된 것에 대한 것을 채우려는 욕구이기 때문에 마음에서 알 수 없는 그 욕구를 발생시키면서 엄청난 스트레스가 작용을 하게 되다 보니까 갑작스럽게 공황발작과 같은 인식장애가 발생을 한다든가 강박과 불안에 시달리는 등 심리장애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마이너스 데미지가 이 신체에 영향을 미치게 되면 남성은 나이나 체력과 관계없이 즉시 성기능 장애가 발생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그리고 앞으로도 그 사건과 내가 겪었던 사건과 성트라우마의 사건과 조금이라도 연결이 되는 그런 부분이 있다면 섹스가 어려워집니다. 즉 그 사건의 가해자가 만약에 여성이었다. 그러면 앞으로 여성과의 섹스가 불가능해진다라는 뜻이고, 그 말인즉 이성애자인 남성인 경우라면 평생토록 섹스가 불가능해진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남자는 마음에서 관념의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이 관념이라는 것은 사실에 관련된 생각이에요. 그 생각의 습관을 말하는 건데, 이 관념의 문제가 발생을 해서 마음의 상처가, 감정적인 상처가 발생한 것이 아니라 관념에 섹스에 대한 왜곡된 이 인식이 완전히 각인이 되어버립니다. 특히 성은 단순히 섹스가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죠. 성은 남자에게 있어서 성은 모든 남자의 모든 열정과 이 미래 행복을 만드는 근원이기 때문에 성트라우마를 겪고 있는 남자는 살아가면서 모든 열정이 왜곡되거나 그리고 열정 자체가 아예 발생하지 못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남자는 그 모든 원인을 이제 의식으로 내가 생각하기에, 원리를 모르니까 의식으로 생각하기에, 아, 내가 그 겪었던 성트라우마 때문에 그렇구나 라고 그 성트라우마에서 원인을 찾게 되고, 그러면서 매사 강력한 스트레스가 발생을 하는데 심지어 그 스트레스를 힐링하지조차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 이 마찬가지로 성범죄 피해를 입은 남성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두 가지 경우로 극단적으로 나뉩니다. 엄청난 섹스 욕구를 갖고서 섹스를 즐기는 것에만 혈안이 되어 살아가든가, 혹은 섹스에 대해 완전히 혐오적인 관념을 갖게 되고 여성에 대한 혐오적인 관념을 갖게 된다거나 이러면서 성기능 장애로 살아가게 돼요. 그런데 두 번째인 경우, 후자인 경우에는 머리로는 내가 섹스를 혐오해요. 그런 관념이 형성되었는데 이 성마음에서, 근본적인 성마음에서는 남성은 성을 인생 최고의 가치로 두게 되거든요. 그리고 섹스에서 감각기관의 즐거운 기분을 느끼는 것은 똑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것이 내가 혐오를 갖고 있는 관념과 상충이 되면서 성정보가 인식이 될 때마다 엄청난 혼란과 그리고 괴로움을 겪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막상 내가 하고 싶어도 성기능이 작용을 하지 않다 보니까 그 괴로움과 상실감이 이루 말할 수 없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괴리와 내적 갈등이 한계점을, 임계점을 넘어가게 되면은 남성은 내적으로 공황발작과 같은 그런 증상을 일으킨다던가 그 심리적인 엄청난 마이너스 에너지가 내 안으로 향하면서 공황발작을 일으킨다든가, 그것이 외부로 향해버리면서 그 파괴 에너지가 외부로 향하면서 성적으로 인식되는 여성들을 물리적으로 공격합니다.
폭행을 한다든가 폭언을 한다든가, 즉 분노조절장애와 같은 그런 범죄나 우리가 묻지마 살인과 같은 그런 우발적 살인이 일어나게 되는 원인이 이런 데서 발생을 한다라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이유를 모르죠. 끽해봐야 사이코패스이기 때문에 그랬다. 이런 원인을 예를 들고 있는데 근본적인 작용은 이런 성트라우마에서 성상처에 의해서 발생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결과적으로는 이 남자와 여자 모두 성트라우마로 인해 고통스러워하는 현상이 그것이 나타나는 보여지는 것은 동일하게 보여져요. 남자도 고통스러워지고 여자도 고통스러워지고 하다 보니까 현재 이 성트라우마의 치료는 남자와 여자의 성별을 구별하지 않죠. 즉 고통에 대해서 오로지 보여지는 심리적 관점으로만 치료를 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남자와 여자의 근본 원인이 완전히 다르고 남자는 성마음의 그 원인이 있고 여자는 마음의 원인이 있기 때문에 근본 원인이 완전히 다르고 이것은 심리 문제가 아닌 마음과 성마음의 문제이기 때문에 심리적 관점으로 접근하면 아예 치료가 되지 않거나 오히려 부작용을 발생시켜서 성트라우마를 악화시키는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남자와 여자의 성트라우마의 치료법은 지금하고 다르게 완전히 달라져야 돼요. 먼저 여자의 성트라우마 치료는 외상 트라우마 치료에 준해야 합니다. 그래서 마음의 상처를 치료하는 것에 가장 많이 할애하고 집중을 해야 돼요. 이 마음의 상처를 치료하는 것에 가장 많이 할애를 하고 집중을 해야 하는데, 이렇게 상처를 치료하고 나면 그 다음에는 내가 성트라우마로 인해 왜곡되었던 그 성의 관념을 올바른 성의 관념으로 변화를 시켜야 되고, 자신이 이 자신의 성을 활용해요. 활용을 해서 자신의 몸과 마음에 플러스 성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도록 하는 그 성습관을 반드시 만들어야 됩니다. 머리로 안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나에게 체화시켜야 돼요. 그러면 여성은 지난 시간 성트라우마로 내가 아파했던 만큼, 너무나 힘들었던 했던 만큼 그 힘들었던 것 자체가 파괴적인 마이너스 에너지였기 때문에 그 에너지만큼을 플러스 에너지로 바꿔놓으면 다른 일반적인 여성들보다 더 큰 행복의 에너지로 살아갈 수 있게 되면서 그렇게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되지 못하는 경우에는 여성은 앞으로 자신의 마음이 행복을 추구하고자 성마음이 움직일 때마다, 이 성마음은 내 마음의 행복을 위해서 계속 작용을 하는 것이다 보니까 성마음이 움직일 때마다 그 모든 것을 섹스와 섹스 욕구로 귀결시켜요. 내 관념이 이미 그것으로 왜곡된 관념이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오로지 섹스 욕구로만 귀결이 하게 되면서 평생 마음의 이상성욕, 굉장히 과도한 이상성욕에 의해서 평생을 고통받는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이 이상성욕이야말로 자신의 마음이 회복하기 위해서 강력하게 성마음이 작용하면서 나타나는 현상이거든요. 그래서 여자는 내가 머리로는 그토록 그 섹스를 혐오하게 되는데, 나에게 그런 아픔을 만들어준 섹스가 혐오스러운데 나도 모르게 그런 이상성욕이 발생을 하게 되다 보니까, 섹스를 원하게 되다 보니까 엄청난 자기 혐오, 내가 대체 왜 이런가에 대한 그 자기 혐오와 비참함을 느끼게 됩니다.
한편으로는 정반대로 완전히 아예 섹스에만 몰입하는 삶으로 섹스가 아무것도 아니야. 이깟 섹스 아무것도 아닌데 내가 이렇게 아플 필요가 없어 라고 자신을 완전히 섹스에 노출시키게 됨으로써 섹스에만 몰입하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사실 섹스가 아니었어요. 자신의 상처였다는 것을 모르고 성마음과 마음이 어떻게 상호 연동작용하는지 전혀 몰랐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어쩌면 지금 이것을 시청하고 계시는 이 여러분들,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이런 이상성욕을 느껴본 여성들도 있을 수도 있고 전혀 생각도 못 해본 여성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렇지만 그 이상성욕의 작용은 이성을 잃을 정도로 말도 안 되게 강한 에너지입니다. 그래서 그야말로 자신이 지금 죽어가고 있다고 느껴지는 그 죽음의 상황에서 나 살아야 돼 하고서 발생하는 그 살고자 하는 자신의 모든 힘을 표출하는 에너지이기 때문에 그것이 바로 성에너지예요. 이것을 바꿔 말하면 여성은 그만큼 이 성에너지를 플러스로 작용시켰을 때 어마어마한 행복의 감정, 어마어마한 사랑의 감정, 그리고 어마어마한 쾌락의 오르가즘도 느낄 수도 있고 그런 에너지를 갖고 내가 작용시킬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정말 제대로 된 치료가 이루어지면 그 여성의 인생은 오히려 남들보다 더욱 강한 행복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때 남자는 남자의 치료는 정반대예요. 절대 같아서는 안 됩니다. 남자는 마음의 상처를 치료할 게 없죠. 마음의 상처가 발생한 것이 아니라 성마음의 성상처가 발생한 거기 때문에 남자는 마음의 상처를 치료할 게 없고 먼저 어그러지고 왜곡된 이 성관념, 왜곡된 성관념부터 변화를 시켜야 합니다. 남자는 이때 앞으로 인식되는 성정보가 성상처로 전환이 되지 않고 플러스 성에너지로 작용하도록 동시에 그 변화를 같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야 돼요. 그리고 난 뒤에 이제 과거 성트라우마로 인해서 발생한 과거의 성상처, 내 안에 누적되어 있는 그 성상처를 모두 치료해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자신에게 발생한 심각한 성기능 장애가 치료돼요. 놀랍게도. 그러면서 건강한 성기능으로 회복이 되면서 자가적인 스트레스 힐링 능력이 굉장히 강화되고 건강하고 강력한 열정, 활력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야말로 그동안 이 성트라우마로 인해서 성상처로 인해서 너덜너덜해져 있던 이 인생이 최고의 가치가 건강하게 회복이 되는 것입니다. 이때 남자는 모든 심리 문제, 심리장애, 심리적 병증이 전부 회복이 됩니다. 자, 또한 마찬가지로 앞으로 인식되는 모든 성정보에서 성상처에 의한 이 마이너스 성에너지가 아닌 플러스 성에너지를 작용시키다 보니까 남자는 모든 물질적 가치, 뭐 서열, 내가 회사에서 그 서열이 있죠. 그런 물질적 가치나 아니면 돈, 지위, 명예 이런 것을 초월해서 언제나 강한 자신감을 갖고 그 어떤 남성이 와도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그 남자는 상대 남성은 아무리 물질적으로 좋은 것을 가지고 있어도 그런 성기능이라든가 플러스 성에너지를 형성하지 못하는 남성이기 때문에 내가 그 위에 서열상 우위에 있는 그런 심리가 되면서 매사 열정적이고 활력이 넘치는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러한 남자와 여자의 성트라우마 치료는 나이하고도 상관이 없어요. 인간의 마음과 성마음은 실체가 없이 작용만 하는 에너지이다 보니까 신체와는 다르게 노화되지가 않기 때문이에요. 또한 인간에게 작용하는 심리는 각자가 다 다르죠. 여러분들은 똑같은 심리를 가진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 마음과 성마음은 남자의 마음과 성마음이냐 여자의 마음과 성마음이냐 이 두 가지로만 구분이 될 뿐이지 동일하게 작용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겪은 성트라우마가 무엇인지, 즉 대상이 누구였는지, 상황이 어땠는지, 언제 발생한 것인지, 왜 발생한 것인지 등은 중요하지가 않아요. 특히 그에 대한 자신의 생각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차피 원리를 모르는 이상 그에 대한 자신이 갖는 생각은 완전히 왜곡된 자의적인 생각일 뿐이며 자신의 상처와 스트레스를 확대시키는 원인이 될 뿐이기 때문에 그런 생각에 대해서 다시 리뷰를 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자, 그런데 심리적 관점에서 이것을 분석하고자 하면은 이러한 트라우마의 경우에는 이렇게 극복을 해야 된다라고 case by case라는 그런 개념이 적용이 되죠. 근본 원인이 있다는 것을 모르는 상태에서 그 나타나는 현상에 대한 원인만 찾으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마음과 성마음의 관점에서는 남자의 케이스냐 여자의 케이스냐만으로 나뉩니다. 어떠한 사건이었든 간에 남자는 성마음의 성상처로 인해 발생하고 지금 현재 문제가 발생하고 있는 것이고, 여자는 마음의 상처로 인해서 지금 현재 문제가 발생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현재 성트라우마로 인하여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 각각 다르게 나타나는 현상이라도 전부 상관이 없는 거예요. 심리적 현상은 각자 개인이 살아온 기억과 습관에 따라서 전부 다 다르게 나타나지만, 그래서 심리적 관점을 기반으로 해서 역으로 이것을 추적해 들어가면은 마치 원인이 다 다른 것처럼 나타나요. 그러나 이렇게 개인마다 다른 심리를 작용시키는 그 근본적인 마음, 것이 바로 마음이고, 또 그 근본적인 마음을 작용시키는 더 근본적인 것이 성마음이기 때문에 결국 근본이 되는 원리를 알고 근본 원인을 해결하면 거기에서 발생되는 수천 수만 가지의 현상들이, 심리적인 현상들이 알아서 정리정돈되고 해결이 되는 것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어려서부터 꾸준히 성에 대해서 왜곡된 관념을 강요받고 자란 아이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성욕은 나쁜 것이고 성행동을 즐기는 것은 뭐 짐승 같은 것이고 섹스쾌락은 악마나 갖는 것이다. 이런 성개념을 아주 어린 나이부터 평생토록 강요받은 아이라면 사실상 이거 성적 학대죠.
이런 말들을 얼핏 듣기로는 그래, 섹스를 쾌락의 관점으로 생각하지 말라는 좋은 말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을지는 몰라도 아마 그 말을 강요했던 어른들도 그런 의미로 이야기를 했을 것이죠. 그런데 이미 그 자체가 섹스를 쾌락의 관점이다 라고 정의를 해버린 거예요. 그런데 이미 이 섹스를 사랑이나 쾌락의 관점으로 정의하는 것은 섹스에 대해 마음에서만, 의식으로만 느껴지는 그대로만 해석을 한 것이기 때문에 완전히 왜곡된 성관념이고 성의 본질이 아니거든요. 그러면 이 아이는 섹스에 대한 기준이 어린 나이부터 만들어졌기 때문에 어린 나이부터 섹스와 섹스가 아닌 것을 구분하는 게 벌써 생겨나요. 그래서 오히려 그로 인해서 섹스인 건 더 확실하게 받아들이는 그런 작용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반 아이들보다 섹스와 관련된 성정보를 더 많이 인식하게 되고, 심지어 이때 섹스는 쾌락적인 행위고 섹스의 쾌락을 즐기는 것은 잘못된 행위라는 그런 왜곡된 기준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성마음과 마음의 순기능이 왜곡된 기준에 의해서 억압이 됩니다. 참아버리는, 억압하고 참는 거예요. 그러면 극명한 반대급부가 생기겠죠. 그리고 그에 대한 보상심리가 작용을 하게 됩니다. 문제가 부작용이 발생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남자아이인 경우 일반적인 아이보다 훨씬 큰 성상처와 성기능의 문제가 발생을 하고, 그리고 이것이 관념에서는 성적 학대의 트라우마로 남습니다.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직접적으로 성폭행 피해를 당한 경우와 다르게 치료가 되어야 될까요? 그렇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결국 아이가 오랜 시간 왜곡된 성관념을 주입받았든 단 한 차례의 이런 성폭행 피해를 입었든 남자아이의 경우는 그로 인해서 엄청난 성상처가, 이 성상처가 만들어졌다는 것이 모든 문제의 근본 원인입니다. 그래서 한편 동일한 상황에서 여자아이인 경우 성상처가 아니라 강력한 마음의 상처가 만들어졌다는 게 모든 문제의 근본 원인이 되는 거예요. 이처럼 남자의 성트라우마는 무엇이 되었든 성마음의 성상처로 인한 성트라우마이고, 여자의 성트라우마는 무엇이 되었든 마음의 상처로 인한 성트라우마입니다. 그래서 마음과 성마음의 원리를 정확히 알지 못하면 심리적 관점으로 이를 치료하려고 해도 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특히나 이 성폭행 트라우마를 가진 여성의 경우 일부러 자신을 섹스에 노출시킴으로써 섹스 그거 별거 아니야 라고 자신을 노출시킴으로써 엄청난 성정보를 갖게 돼요. 여자임에도. 그리고 이것이 방대한 성습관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살아가다 보면은 마치 자신은 이제 섹스에 통달한 것처럼 느껴져요. 그리고 자신에게 성, 섹스 그건 별것 아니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데, 사실상 이것은 성이 아니라 성마음의 본질이 아니라 섹스의 관점으로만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에요. 이런 경우 오히려 아무리 성과 섹스가 다른 것이다 라고 해도 그 여성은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게 됩니다. 이미 자신이 모든 것을 알고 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러면 이런 여성은 결국 회복에 대한 부분을 생각하기가 굉장히 어렵게 되는 것이죠. 주로 성매매 여성들이 이러한 의식으로 살아갑니다. 사실상 성매매 여성과 성폭행 트라우마를 가진 여성은 똑같은 문제를 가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 여성은 앞으로의 인생을 인간답게 살아가는 것이 굉장히 힘들고 갈수록 파멸을 해갈 뿐이기 때문에 사실상 성폭행 범죄에 대해서는 이런 부분까지 전부 고려를 해서 처벌을 해야 합니다. 단순히 그 당시의 물리적 피해, 손상만을 생각할 것이 아니라 그 여성의 전체 인생이 얼마나 힘들고 비참하게 될지를 포함을 해서 범죄의 무게를 판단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와 함께 가해자 남성도 마찬가지예요. 가해자 남성도 사실은 본래는 피해자였어요. 그 성상처에 의한 피해자였던 것이죠. 그런데 그것을 자신이 감당하지 못하는 상태에서 가해를 한 거니까 이 성상처의 치료가 반드시 병행돼야 되고 그 성관념을 변화시키는 프로그램이 적용이 되어야지만 그제서야 비로소 그 남성은 자신이 저지른 범죄에 대해서 정확히 이해할 수 있어요. 아, 뭐가 문제였고 뭐가 잘못된 것이구나를 정확히 이해할 수가 있게 되면서 그럼으로써 진정으로 피해 대상에 대한 진정한 속죄와 재범의 방지가 이뤄지는 그런 교화가 일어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범죄자들을 교화하는 가장 정확하고 올바른 방법입니다. 그냥 단순히 말로만 그것은 뭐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안 되는 것이니까, 그것은 인간 사회의 조화 질서를 파괴하는 것이니까 안 됩니다. 그걸 누가 모르나요? 몰라서 안 하는 게 아니에요. 근데 그것이 자신의 근본적으로 성상처에 의해서 그렇게 발생을 한 것이고 상대 여성에게는 어떤 상처가 발생하는지를 그 원리와 본질을 정확하게 알려줘야 이 사람이 진정으로 깨달을 수가 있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이 남자의 성트라우마는 성관념을 먼저 변화한 뒤에 성상처를 치료하는 그 남성 섹스테라피와 제스테라피가 이루어져야 되고, 여자의 성트라우마는 외상 트라우마를 치료한 뒤에 여성력을 만드는 KIP 마음치료와 여성 아카데미가 이루어져야 한다는 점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